제가 이번에 강의할 책은 성공하는 점포 그리고 실패하는 점포는 사십이 가지가 다르다라는 책이, 책입니다. 어, 처음에 판매 방법과 판매, 방, 아, 판매 방법 개혁은 판매, 아, 매장 개혁에서 시작됐다 그러는데, 어, 대부분 매, 어, 이렇게 점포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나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자기 상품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상품만 좋으면 잘 팔릴 거라 생각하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있는데, 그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의 한 구십 퍼센트는 쉽게 망하잖아요. 요즘은 되게 제품이 좋다고 잘 된다는 그런 것도 없고, 이제는 제품보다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뒤에서 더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렇게 이제, 이제는 상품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판매 방법에도 개혁이 필요하고 이제 매장에 대한 개혁도 필요해요. 그래서 판매 방법과 매장은 일심동체가 돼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지금까지 이렇게, 어, 지금까지의 점포에 있던 그런 고전, 고정관념들을 깨서 이제 좀 더 넓은 관점으로 매장을 만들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판매 방법 개혁과 이게 매장 개혁에 대해서 이제 사십이 가지 성공하는 점포와 실패하는 점포에 대해 사십이 가지가 다른데 그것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시장 진입을 할 때 그리고 또 고객 관심을 끄는 매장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초보자에게 친절한 매장 그리고 마니아와, 마니아에게만 친절한 매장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를 해드리면, 어, 이렇게 초보자, 아니, 거의 대부분 이렇게 매장에서는 아, 고객도 이 정도는 알고 있겠지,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겠지 하는 생각에 그냥 고객들을 방관해 두, 두는 것도 있고, 그냥, 어, 좀 너무 그렇게 방관해 두고 이렇게 알려, 이렇게 먼저 이렇게 제품을 뭐 이렇게 팔 때 좀 가뿐한 설명이나 이렇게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통해서 관심을 유발해야 되는데, 그냥 방관할 하는 그런 안이한 사고를 하는 판매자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그, 이렇게 물건을 사는 사람이 마니아라고 생각하지 말고 초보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고객을 대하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대 뒤가 보이는 매장 그리고 무대 뒤를 감추는 매장. 어, 이, 어, 그 예로 들면 애프터, 서, 애프터 서비스가 있는데 요새 이렇게 막, 어, 핸드폰, 아니, 에스케이나 뭐 이렇게 삼성 그 대리점 이렇게 에이에스 대리점에 가면 그 눈앞에서 이렇게 고쳐주잖아요. 그- 그런 것들이 되게 고객한테 신뢰감을 얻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고객이 또 안심이 된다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정비를 하러 갔는데 어, 자동차 정비를 본, 눈, 보는 앞에서 하면 어디가 이렇게 고장났는지 이렇게 자세히 들을 수도 있고 할 수 있지만, 그냥 이렇게 맡겨서 하면 막 괜히 이상한데 엄연한데 고장났다고 해가지고 더 돈 받을 수도, 돈 받을까 이런 걱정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뭐 요새 막 던킨 도너츠는 아니고 크리스피 그거 가보면 거기도 이렇게 마- 만드는 공정 부- 그런 부분을 다 공개해 놓잖아요. 유리장으로 해서. 그럼 오히려 아, 되게 저렇게 깨끗한 곳에서 저렇게 만들어지는구나 해서 오히려 거기가 더 신뢰가 있게 보이고 더 맛있게 생각이 되고 도너츠 먹을 땐 저기 가서 먹어야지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대 뒤가 이런 보이는 매장이 장사가 잘 된다 그래요. 그리고 또